섹션별 물류 입고 상황이나 수시로 매장에서 발생하는 문제점에 대해 바로 대응이 필요하죠.
서비스직은 속도가 생명이잖아요. 고층 호텔이라 이동이 어려워서 무전기를 이용하고 있어요.
매일 현장을 돌아다니는 게 중요하니까 그 화물 위치나 화물 현황 같은 거를 빨리빨리 파악해서 그렇게 알려줘야 중앙에서 조절해 주는 게 정말 중요하죠.
전국 LTE망으로 언제든 어디서나 빠르게 똑뚝 끊기지 않는 LTE 무전, SK텔레콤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무전으로 현장 문의가 왔을 때 설명만으로도 이해가 잘 되셨나요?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정확하죠. SKT LTE 무전은 영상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단말기 버튼 클릭만으로 바로 영상 무전 시작. 영상으로 더욱 빠르게 소통하세요. 또한 차량이나 직원의 이동, 배치 현황이 필요한 고객님을 위한 실시간 위치 관제 솔루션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실시간으로 영상 무전하고 실시간으로 위치 확인하고 SKT LTE 무전은 다 보여드립니다. 이미 무전기를 사용하고 계시다고요? 단말기, 요금제, 가입비, 부가서비스가 모두 타사 대비 저렴한 SKT LTE 무전. 사용하면 사용하실수록 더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타사 대비 기기 가격과 요금제가 훨씬 저렴한 것은 기본, SKT LTE 무전은 가입비도 없고 실시간 위치 관제 서비스도 무료입니다. 정보그룹 생성, 비상그룹 통화 등의 부가 서비스가 별도로 과금되는 타사와는 달리 추가 요금 없이 모든 무전 관련 기능이 사용 가능합니다. 전국망을 통해 어디서나 무전을 할 수 있고 모든 무전에 다시 듣기도 가능합니다. 실시간 위치 관제 솔루션은 운행 기록과 이동 경로까지 상세히 제공할 뿐만 아니라 PC로 무전기와의 통신이 가능해 현장 관제 및 지휘가 용이합니다.
다른 무전기를 쓰다가 직원들한테 SKT 것까지 두 개를 써보게 했는데 SKT 무전기가 음성 품질이 확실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SKT로 바꿨어요. 요금도 저렴하고요.
직원들 통신비 지원이 별도로 들어가는데 통신비 지원만큼이나 더 효율적인 통신 방법이 있으니 너무 편하죠. 일하는데 어느 세월에 일일이 번호 눌러서 전화하겠어요.
원래 별도의 유료 위치관제 솔루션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그 무전기에 무료 위치관제까지 되니까 SKT를 사용 안 할 수가 없죠. 상세 정보가 다 나와서 유료 정산도 훨씬 쉬워졌습니다.